자, 차병원의 5분 가이드 시간입니다, 여러분. 오늘은 자동차 수리 영상은 아니고요. 저희가 일을 하다 보면 많이들 물어보시고 또 잘못 이해하고 계신 부분 중에 하나. 자, 그건 뭐냐? 이 계기판에 들어오는 이 많은 표시등을 잘못 이해하고 계신 분들이 많아서 이거를 한 세 가지 정도로 분류를 하고 좀 이해를 해보자 라는 시간입니다. 자, 일단 계기판에는 총 세 가지 종류의 표시등이 들어옵니다. 첫 번째는 여기 보시면 이렇게 파란색, 요거는 작동, 무언가가 작동하고 있다 라는 표시등이고요. 두 번째, 여기 밑에 황색불로 들어오는 경고, 경고라는 이 메시지 등은 지금 어떠한 시스템에 문제가 있습니다. 그러니 점검을 해주세요 라는 표시등이고요. 여기 보시면은 가끔 어디갔니? 이 주유 표시등이 어디겠지? 이 주유 표시등이 들어와야지만 주유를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 그게 기름을 넣어주세요 라는 뜻이 아니라 지금 이 상태를 계속 운행을 하면 연료 라인 시스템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라는 뜻입니다. 이걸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런 또 영상을 찍는 거고요. 그걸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. 노란색으로 들어오는 주유 표시등은 주유 알람등이 아니다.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? 그리고 여기 마지막으로 빨간색으로 들어오는 주의 표시등은 지금 어떤 큰 문제가 있으니 빨리 뭔가 조치를 해라, 이런 뜻이거든요. 그리고 저희 일을 하다 보면 특히 이제 초보 운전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거를 엔진오일 경고등이 들어와야지 엔진오일 교체하는 건 줄 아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, 이거를. 근데 정비사들 입장에서는 그 얘기를 들으면 되게 좀 <laughs> 많이 놀래거든요. 이건 좀 잘못 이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런 영상을 또 찍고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계기판에 몇 가지가 들어온다? 총 세 가지. 첫 번째, 작동. 두 번째, 경고.
주의. 세 가지니까 이렇게 개념적으로 세 가지 분류를 해 놓으시면은 좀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이런 영상을 또 찍고 업로드를 해 드릴 거니까요. 여러분들 이거 좀 참고하셔서 좀 곤란한 상황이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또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